안녕하세요 여러분. 충격적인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기준 육십오 세 이상 노인 한 명 중 약 네 명 중 한 명이 혼자 살고 있다고 합니다. 정확히 이십삼 점 육 퍼센트의 노인이 독거 상태로 이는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런 상황이 왜 문제가 될까요? 고독사와 노인 우울증이 심각한 사회 문제로 떠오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이후 비대면 생활이 일상화되면서 노인 세대의 고립감은 더욱 심화됐습니다. 혼자 사는 부모님이 직면하는 위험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건강 문제입니다. 갑작스러운 질병이나 사고 발생 시 도움을 요청하기 어려워 골든타임을 놓칠 수 있습니다. 둘째, 정서적 고립감입니다. 대화 상대가 없어 심리적 우울증이 심화될 수 있으며 이는 신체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칩니다. 셋째, 일상생활 관리의 어려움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집안일, 식사 준비, 병원 방문 등 일상활동이 힘들어지고 이는 삶의 질 저하로 이어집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점은 독거노인 가구의 빈곤율이 일반 가구에 비해 이 점 삼 배나 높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경제적 어려움까지 겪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혼자 사시는 부모님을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정기적인 연락과 방문입니다. 매일 통화나 영상통화로 건강 상태를 확인하고 최소 주 일 회 직접 방문하여 생활 상태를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디지털 기기 활용 교육입니다. 스마트폰, 태블릿 사용법을 가르쳐드려 화상통화, 온라인 쇼핑, 배달앱 등을 스스로 활용할 수 있게 도와드려야 합니다. 세 번째, 에이아이 돌봄 서비스 신청입니다. 요즘은 에이아이 스피커, 돌봄 로봇 등 다양한 기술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응급상황 감지, 약 복용 알림 등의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지역사회 노인복지 프로그램 활용입니다. 노인정, 복지관 등에서 제공하는 프로그램에 참여하도록 권유하여 새로운 사회적 관계를 형성할 기회를 마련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전문가 상담을 통한 맞춤형 돌봄 계획 수립입니다. 부모님의 상황에 맞는 최적의 돌봄 방법을 전문가와 상담하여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혼자 사는 부모님께 가장 필요한 것은 결국 관심과 사랑입니다. 바쁘다는 핑계로 부모님께 연락과 방문을 미루고 계신다면 지금 바로 전화 한 통 드려보세요. 디지털 기술의 발전으로 멀리 있어도 더 가깝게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이 많아졌습니다. 무엇보다 부모님의 자립심을 존중하면서도 적절한 도움을 주는 균형이 중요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노인의 해를 맞아 우리 모두 부모님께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행복한 노후 생활을 위한 작은 실천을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더 자세한 정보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더보기에 링크로 자세하게 알아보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